세계에서 가장 큰 박격포, 칼 자주박격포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만들어졌던 말도 안 되는 크기를 자랑하는 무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은 정말 많은 무기의 과도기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무기를 구상해보고 괜찮은데 싶은 거의 모든 무기들은 국가 예산을 쏟아부어 실현하곤 했습니다. 문제는 한 국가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참전한 주요 국가 거의 모두가 그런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독일은 전쟁이 일어나기 전부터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죠. 독일은 제이 차 세계대전을 준비하면서 앞으로 일어날 전쟁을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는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프랑스를 침공한 독일에게 베르사유 조약 등을 통해 독일의 숨통을 조였습니다. 다시는 쳐들어올 생각을 못하게 짓밟아버렸죠. 그래도 독일이 또 쳐들어올 것을 대비해 프랑스와 독일 국경 전반에 걸쳐 큰 요새들을 지어두었는데요. 바로 마지노선을 지어둔 것이었습니다. 마치 만리장성처럼 긴 지역에 걸쳐 엄청 큰 포들을 요새화시킨 뒤 감히 쳐들어오지 못하게 또 한 번 국경을 틀어막았습니다. 당연히 독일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어떻게든 프랑스를 쳐들어가서 베르사유 조약에서 얻은 굴욕을 갚아줘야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노선을 돌파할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일단 콘크리트로 단단하게 지어진 요새는 웬만한 박격포나 소총으로 부수는 것은 어림도 없었고 여기에 그냥 돌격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됐죠. 사실 전쟁이 터지고 프랑스를 침공할 때는 마지노선을 지나갈 것도 아니었고 마지노선 북쪽에 있는 벨기에를 통해 들어갈 예정이었기에 별 상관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했던 군부는 마지노선을 무력화할 무기가 필요했습니다. 이런 요새를 한방에 골로 보내버릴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요구되었죠. 이런 상황에서 독일의 라인메탈이라고 불리는 군수회사가 천구백삼십육 년 삼월 마지노선을 한방에 부술 수 있는 무기 체계를 제안하게 됩니다. 초대형 곡사포였는데 너무 컸기 때문에 부품을 여러 가지로 나누어 각각 다른 차량에 싣고 현장에 도착해 조립하는 형태였습니다. 엄청 큰 곡사포라 위력은 엄청날 것이 분명했으나 현장에서 조립하다 시간이 너무 지체되어 전투에서 패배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프랑스군이 초대형 곡사포를 탈취할 것이고 다시 그걸로 독일을 공격할 것이라 생각했죠. 어쩔 수 없이 독일 군부는 일체형 무기로 만들어서 어떻게든 들고 가보자 라고 생각하고 무기 개발을 추진합니다. 단단한 요새를 부수기 위해서는 엄청난 파괴력이 요구되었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대포의 구경이 커져야 했습니다. 이때 실전 배치된 대포 중 인류 역사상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대포인 구스타프 열차포도 마지노선을 부숴버리기 위해 등장했습니다. 무려 팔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구경의 포였는데 철로 위에서만 운행이 가능했고 조립과 방열에 보름 이상이 소요되는 단점 때문에 열차 형태 이외에 다른 형태를 원했습니다.
열차 형태를 띠고 있진 않지만 열차에 실어서 쉽게 작전지역으로 옮기는 형태를 원했죠. 그렇게 천구백삼십칠 년 일월부터 개발이 시작되어 개념 연구와 실제 모형 제작들을 진행하면서 천구백사십 년 유월 실전 배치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무기의 이름은 칼 게르트, 번역하자면 칼 자주박격포였죠. 칼 자주박격포는 전장이 십일 점 일오 미터에 달했고 무게는 백이십사 톤이나 나갔습니다. 운용 인원은 무려 열여덟 명이나 있었습니다. 구경은 육백 밀리미터로 웬만한 함포보다 훨씬 컸으며 포신의 길이는 사 점 이 미터에 달했습니다. 포탄의 무게만 이 점 일칠 톤이었죠. 사정거리는 최대 육 점 사사 킬로미터로 상당히 짧았고 십 분에 한 발씩 포격이 가능했습니다. 최대 항속거리는 사십이 킬로미터에 불과했지만 디젤 엔진을 사용하면 조금 더 긴 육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십 킬로미터로 매우 느렸습니다. 칼 자주박격포는 화력에 올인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목적을 갖다 보니 덩달아 몸집이 매우 커졌습니다. 무려 백이십사 톤이나 나가는 몸을 움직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지만 병력이 조금씩 전진하면서 전선이 바뀌면 아주 느리게라도 쫓아갈 정도의 기동성은 필요했습니다. 사람이 빠르게 걷는 정도의 속도를 보여주었죠. 이렇게 느려도 딱히 문제는 없었습니다. 전선까지는 기차를 타고 이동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의 생김새를 보면 대체 정체가 무엇인지 애매한데요. 일단 박격포라는 것은 우리나라 군에서도 운용합니다. 육십 밀리미터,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를 들고 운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매우 무거워서 힘들긴 하지만 일단 들고 산을 올라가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에 무려 열 배에 달하는 구경을 보유하고 있고 운용 방식도 비슷한 듯 매우 다릅니다. 일반적인 박격포는 포탄을 포신에 집어넣으면 뒤에서 바늘에 의해 격침되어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적의 머리 위에서 속도를 잃고 매우 높은 곳에서 수직으로 떨어지게 되죠. 칼 자주박격포도 크기만 커졌지 거의 똑같은 운용 방식입니다. 단지 다른 점은 보통의 박격포는 앞으로 포탄을 넣지만 이 녀석은 워낙 무거워 뒤로 포탄을 넣어 장전했습니다. 또 포탄의 지름이 열 배에 달하고 무게는 일 점 칠 톤에서 이 점 일칠 톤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이 톤이 넘는 쇳덩어리가 떨어지면 당연히 요새고 뭐고 다 개박살이 나는 것이죠. 또한 박격포는 다른 총과 포에 비해서 탄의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심지어 이렇게 거대한 포탄이 날아가는 속도는 초속 이백이십 미터에 불과했는데요. 일반 소총탄의 사분의 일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일반적인 총탄은 소리의 속도보다 빠르게 날아가지만 칼 자주박격포의 포탄은 훨씬 느리게 날아갔죠. 심지어 포탄이 날아가고 있는 모습도 잘 보였다고 합니다. 적군은 저 거대한 포격의 소리를 먼저 듣고 조금 뒤에 포탄이 떨어졌습니다. 소리를 듣는 순간 적군들은 공포에 사로잡혔죠. 사실상 원리는 박격포이지만 성을 때려부수는 공성무기와도 같았습니다. 이 톤이 넘는 직경 육십 센티미터짜리 포탄은 이 점 오 미터 두께의 콘크리트를 관통하는 위력이었다고 합니다. 맨 땅에 박히게 된다면 직경이 십오 미터에 깊이가 오 미터인 깊은 구덩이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시내버스 여섯 대가 주차할 수 있는 지하 이 층짜리 주차장이 생기는 것입니다. 맞기만 하면 마지노선이고 뭐고 없는 것이죠.
이렇게 미친 무기를 만들어 놓았고 프랑스를 깨부술 목적으로 만들었지만 프랑스의 마지노선을 삥 둘러가는 독일군의 전략과 개발된 시기 때문에 프랑스에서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른 곳에 사용했죠. 당시 독일은 프랑스를 집어삼켜버리고 동시에 동쪽에 위치한 소련을 공격했습니다. 소련을 침공한 독일은 파죽지세로 밀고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전략적 요충지인 세바스토폴이라는 지역에서 소련군이 철통 방어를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무려 팔 개월이 넘도록 이 지역 하나를 점령하지 못했죠. 그렇게 독일은 두 문의 칼 자주 박격포를 가져왔고 세바스토폴을 공격했습니다. 무자비한 화력 앞에 소련이 버티는 것은 불가능했고 결국 이 지역을 독일군에게 내어주죠. 당시 소련군들은 멀리서 포격 소리가 들리면 몇 초 뒤 포탄이 떨어지기 시작했기에 소리를 들으면 말 그대로 패닉 상태에 빠져버렸다고 합니다. 또한 한 번 더 이 박격포가 사용된 적이 있었는데 폴란드의 바르샤바에서 사용되었습니다. 폴란드는 독일의 일방적인 침략 행위에 반발하며 봉기를 일으켜 독일에 맞섰는데요. 독일은 거기다 대고 이 칼 자주박격포를 가져와서 봉기를 진압하는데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는 딱히 작전에 투입된 적이 없었습니다. 화력은 엄청나게 강력했지만 독일은 조금 더 빠르고 신속한 작전을 원했습니다. 칼 자주박격포는 속도가 느리고 작전 지역에 철로가 부서지면 장거리 이동 자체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독일군의 마음을 사로잡는 무기가 되진 못했습니다. 독일은 총 일곱 문의 칼 자주박격포를 생산했는데 이 중 한 문은 실험용이었고 나머지 여섯 문에는 독일의 게르만족이 섬기던 신의 이름이 붙게 되었는데요. 아담, 에바, 토르, 오딘, 로키, 지우라는 이름이 붙었죠. 독일은 칼 자주박격포의 속도와 사정거리에 아쉬움을 느껴 사정거리라도 긴 개량형을 만들었습니다. 주포의 구경을 육백 밀리미터에서 오백사십 밀리미터로 소폭 줄였고 동시에 포신의 길이를 과거 사 점 이 미터에서 육 점 이사 미터로 늘렸습니다. 그래서 포탄이 가벼워지고 포신이 길어져 사정거리가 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면서 훨씬 길어졌죠. 이 버전을 칼 자주박격포 공사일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바르샤바 봉기 진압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어떻게든 개량해서 사용해보려고는 했지만 몸집이 너무 컸던 탓에 적 공군이 쉽게 발견하여 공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항공 공격에 매우 취약했고 기동성이 부족했으며 사격 속도도 문제였습니다. 십 분에 한 발은 너무나도 느린 속도였는데요. 기차로 운송된 칼 자주박격포를 내리기 전에 흙의 상태를 확인하고 적당히 단단한지 살핍니다. 그리고 땅을 다듬어 수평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설치도 굉장히 까다롭지만 장전은 더 최악이었습니다. 이 톤이 넘는 포탄을 장전하는 동시에 강력한 포 사격으로 흐트러진 포신과 땅을 다시 다져야 했고 완전히 새로 조준하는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많은 단점을 극복하지 못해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지게 된 것이었죠. 이런 미친 무기를 만든 것을 본 미국은 독일의 칼 자주박격포를 따라 만들었는데요. 훨씬 더 큰 크기의 구백십사 밀리미터 구경의 박격포를 만들었습니다. 탄은 이 점 칠 톤에 달하는 만큼 위력도 엄청났습니다. 이름은 리틀 데이비드였죠. 일본을 혼내주기 위해 만들었지만 시험용 사용만 가능했고 실전에 투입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인류가 사용한 가장 거대한 박격포, 칼 자주박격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과거 인류는 참 많은 괴짜 무기들을 만들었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지만 말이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